계명대학교 대구동산병원이 칠월 십팔일 대구동산병원 별관 일 층에서 경북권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김남석 학교법인 계명대학교 이사장, 신일애 계명대학교 총장, 조치흠 계명대 동산의료원장을 비롯해 홍준표 대구광역시장, 이만규 대구광역시의회 의장 등 많은 내외빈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사업계획 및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및 커팅식 등을 진행하며 경북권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의 성공적인 건립을 함께 기원했습니다. 신일애 계명대학교 총장은 인사말씀에서 계명대 동산의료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아동병원 건립과 영아보건소를 설립하는 아동치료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이러한 역사에 이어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를 설립하게 되어 매우 뜻깊다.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라는 말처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어린이들이 희망찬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축사에서 예전 서문시장에서 볼 때는 작은 병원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처음 병원에 오게 되니 아주 큰 병원이라는 느낌을 받았다. 계명대 동산의료원이 이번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건립을 시작으로 지역을 넘어 세계의 이름을 알리는 의료기관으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경북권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사업은 대구 경북 지역의 장애 및 고위험 아동들에게 맞춤형 재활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추진되었습니다. 계명대학교 대구동산병원은 이천이십일 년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건립 티에프팀을 발족하고 사업을 위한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몇 차례의 검토와 심의를 거쳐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공사에 착수합니다. 조치흠 계명대 동산의료원장은 장애 아동에 대한 수준 높은 치료를 위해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의 전문 의료진, 첨단 의료장비 등을 마련할 계획이다. 계명대 동산의료원의 기독교적 사랑과 봉사 정신을 계승해 장애 아동의 맞춤형 재활과 치료를 위해 노력하겠다. 앞으로도 센터의 성공적인 건립과 운영을 위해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경북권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는 총 칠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대구동산병원 별관 일, 이 층을 리모델링하여 건립됩니다. 연면적 약 천백 평 규모로 낮병동 스무 병상을 갖추며 쉰 명 이상의 외래 환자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장애 및 고위험 아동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의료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로봇 보행 치료기를 비롯한 팔십일 종의 의료 장비를 도입하고 물리 작업 언어치료실 등 치료시설을 구축합니다. 또한 장애 아동들에게 필요한 맞춤형 재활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들의 사회 복귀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 십이월 말까지 준공한 후 내년 일월 시범 운영을 거쳐 이월에 정식 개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